대한민국 최초 미용 라디오 방송 시즌2 미용사의 아침을 활기차고 즐겁게 만들기 위한 방송 재민원장과 함께헤어! 예! Come on! 예! Come on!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노래하는 미용사 이삭군과 함께합니다. 잘 쉬었습니까?
네, 뭐 어제 잘 쉬었는데 원장님도 뭐 혼자 하신 뭐 힘든 거 없으셨습니까?
<laughs> 아, 근데 둘이 하는 것보다 혼자 하는 게 진짜 힘들고. MR 들었습니까?
아, 들었습니다. 이따 얘기하겠습니다.
오그라드는 줄 알았습니다. 자, 6월 11일 목요일 아침 여러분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노래 나갑니다. 아, 좋은 노래인데 이걸 우리가 또 잘 불러줘야 되는데 갑니다.
아직도 생각나요 그 아침 햇살 속에
이문세가 부릅니다. 조조할인 예, come on.
피처링 이적.
그 시절 그땐 그렇게 갈 데가 없었는지 언제나 조조할인은 우리 차지였었죠. 1,500원이 어디냐고 난 고집을 피웠지만 사실은 좀 더 일찍 그대를
예.
보고파.
다같이!
하지만 우리 함께한 순간 이제 주말에 명화됐지만 가끔씩 나는 그리워져요. 눈에 가득한 첫사랑.
예.
수많은 연인들은 지금도 그곳에서 추억을 만들겠죠 우리처럼.
이사
손님이 뜬한 월요일 극장 뒷자리에서 난 처음 그대 입술을 느낄 수가 있었죠. 나 자신도 믿지 못할 그 은밀한 기적 속에 남자로 나는 다시 태어난 거예요. 하지만 우리 함께한 순간 이제 주말에 명화됐지만 됐지만 가끔씩 나는 그리워져요. 눈에 가득한 첫사랑.
네, 반갑습니다. 미용계 스티븐 노래하는 미용사 이삭.
지칠줄 모르는 남자, 미용계 에너자이저, 미용계 비타민 재민원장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함께한 순간 이젠 주말엔 영화 됐지만 가끔씩 나는 그리워져요. 눈에 가득한 첫사랑.
네, 오늘 첫 곡은 피처링 이적이 함께한 조조 할인이었습니다. 조조 할인 영화 본 적 있어요? 조조 할인으로?
조조할인 영화를 되게 오래 했는데 심야 영화는 많이 봐도 예.
심야? 하긴 아침 일찍 일어나는 게 힘들지.
예, 맞아요.
아줌마들은 많이 가서 보던데.
조조할인.
애들이랑 조조 할인.
조조할인 하면 한 2,000원 싸나요?
아마 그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이제 요즘 그 뭐지? 할인되는 카드 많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심야 혼자 영화 보러 가봤어요?
아, 저 혼자 영화 보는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저 롯데시네마 VIP거든요.
아, 진짜?
그래서 혼자 그냥 심야에 본 적 되게 많아요. 그냥 영화관에 혼자 있던 적도 많았고.
O형 아니죠?
A형.
아, 왜냐면 O형, 저 O형인데 O형은 혼자 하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
아, 진짜요?
네.
저는 뭐 혼자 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
되게 전 패스트푸드점도 잘 안 가요. 왜냐면 가서 혼자 뭘 시켜야 되잖아.
예.
난 시키는 게 싫어. 근데 그래도 좀 특이하다.
혼자 봐야 뭔가 더, 네, 영화를 진짜 보는 것 같아요.
집중? 아, 근데 꼭 그런 사람도 있잖아. 같이 보고 있는데 물어봐.
아, 옆에서? 야, 뭐냐, 뭐야.
<laughs> 아니, 니도 지금 보고 있는데 왜 물어보지?
나도 모르는데. 야, 저 뭐냐? 왜 저래?
<laughs> 야, 그런 사람도 꼭 있어.
이러면서. 맞아, 있어요.
아, 조조할인이란 노래가 생각이 났어요. 아침에 좀 좋아. 너무 높네, 근데. 요즘 노래는 다 높아.
이적, 뭐, 이문세야 뭐, 노래를 워낙 잘하지.
쉬는 날 뭐 했어요?
어제? 그냥, 저요?
쉬는 날 보통 뭐 해요? 응.
저는, 뭐, 요즘에는 밖에 메르스다 뭐다 해가지고 그냥 막 그렇게 활동적이게 놀진 않고요.
네. 네. 집에 있어요?
그냥 아니요. 운동이나 네.
운동이에요?
운동이에요.
쉬는 날 일과가 어떻게 돼요? 몇 시에 기상이에요?
기상은 똑같아요.
몇 시?
7시에.
7시에 기상해서.
7시에 기상해서 아침 먹고.
아, 방송 있을 때는 6시 이상?
네, 아니 근데 이게 쉬는 날이라고 막 그런 게 없는 게 지금 이게 일어나는 게 습관이 배겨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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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 떠지죠, 일단.
예. 다시 잠이 안 와요.
밥 먹고 자면 잠 잘 와요.
예, 밥 먹고 다시 자고 이제 일어나서, 아!
네.
제가 지갑을 잃어버리는 바람에 어제는 좀 빡셌어요.
아, 진짜로?
그래서 민증 사진도 다시 찍고, 그래서
지가 어디서 잊어먹었는데? 술 먹었어?
아니요, 택시에서 흘렸나봐요.
그럼 아저씨가 그 우체통에 넣어줄 텐데.
안 넣어주는 것 같아요.
아직 좀 기다려야 돼.
아니, 아무튼 다 분실신고하고 카드 발급할 게 많아가지고 되게 바쁘게 보냈습니다.
네. 응. 야, 이거 그런 걸 분실하네. 가방은? 아, 가방을 안 넣고 다녔구나.
가방은 네,
돈은 없었어요?
뭐 현금 별로 없었어요. 카드가 발급받는 게 좀 많이 귀찮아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뭐 이렇게 주스면 카드 이런 거는 하긴 뭐 그런 건 좀. 내 신분증은 우체통에 넣어주시면 그 주소가 있잖아요.
네,
배송 되더라고. 배송? 배송이 좀 그렇다.
맞아요. 지갑 저번에도 한번 원래 잘 안 흘리는데 장지갑 같은 거, 예, 그래서 잃어버려서 제가 학교 다닐 때 학교로 경찰서에서 날라오더라고요.
그쵸, 빠지죠.
착불로. <laughs> 그래서 그때 한번 찾았던 적이 있는데 요번에 쓰던 지갑은 한 5년 쓰던 건데 요번에 잃어버려가지고.
근데 그게 지갑이 좋은 거랑 이런 것 좀 그런 것보다는 오래 쓰는 거 정이 좀 있잖아.
네, 맞아요.
아쉽잖아.
좀 많이 아쉬워요.
찾긴 힘들겠다.
네. 그래서
아, 이삭이 지갑 선물 하나 해줘야겠네.
<laughs>
또 이 방송에서 이렇게 까냐?
그래서 바빴어요.
<laughs> 왜 쉬었냐니까 갑자기 일과 얘기해달라니까 지갑 잊었다고. <laughs> 아, 좋네. 자, 그럼 노래 하나 듣자. 우리 이삭. 뭐 부를까요, 오늘은?
갑자기 다운될 것 같은데 제가.
아, 왜요? 왜 근데 이런 걸 불러? 미용사의 아침을 활기차게 깨워달라니까.
근데 너무 하고 싶었어요. 제가 뮤지컬을 너무 좋아해서.
좋아요? 인생은 하고 싶은 건 하면서 살아야 돼. 제목이 뭔데요?
지금 이 순간인데 간략하게 풀어보자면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뭐 나만의 꿈, 나만의 소원이 여기서 이루어질지 몰라. 여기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 뭐 약간 그런 얘기를 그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거야?
네. 그냥 뭐 그렇게 이거 어떻게 해석하느냐의 차이지만 저는 이렇게 해석하고 부르겠습니다.
좋아. 서술이 길어.
네, 네.
일단 듣죠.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이 순간, 나만의 꿈이 나만의 소원 이루어질지 몰라. 여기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말로는 뭐라 할 수 없는 이 순간, 참아온 나날 힘겹던 날 다 사라져간다. 연기처럼 멀리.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사슬을 벗어 던진다. 지금 내겐 확신만 있을 뿐 남은 건 이제 승리뿐. 그 많았던 비난과 고난을 떨치고 일어서 세상으로 부딪혀 맞설 뿐. 지금 이 순간 내 모든 걸 내 육신마저 내 영혼마저 다 걸고 던지리라 바치리라. 애타게 찾던 절실한 소원을 위해 지금 이 순간 나만의 길, 당신이 나를 버리고 저주하여도 내 마음속 깊이 간직한 꿈, 간절한 기도 절실한 기도 신이여 허락하소서.
와, 매직하다.
잘한다! 야, 마지막 부분에 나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쭉 올라가네.
아, 네, 아, 이거 제가 알아서 애드립 한 거예요.
이야, 지금 막 박수도 치고 난리 났을 것 같은데?
아, 괜찮았어요?
지금 이 순간.
뭔가 감정을 딱 여기다가 제가 연기를 하고 딱 부르니까 잘 되네요.
<laughs> 연기했어?
네.
오, 맞아.
노래는 연기잖아요.
그 처음 시작 부분에 그 되게 음이 들어가는 게 되게 신기한데, 예, 이 부분 봐봐봐요.
네. 아, 그쵸. 먼저 들어가요. 리드해야 돼요.
여기서 뭐 할 말이 없거든, 사실.
네. 이거는 진짜 많이 해봐.
많이 불러봐야 되는 거야.
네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그거네, 말하듯이.
네, 뮤지컬.
응.
저 뮤지컬 쪽도 하고 싶었어가지고.
나는 이게 언제 들어가나 했는데 혼자 막 치고 들어가고 이거 뭐야? 근데 야, 신기하다.
네.
되게 잘하는데?
괜찮았습니까?
네, 역시.
네.
야, 노래는 진짜 자신감이네요.
맞아요.
미용도 자신감이거든.
어제 뭐 에마 하셨던, 되게 잘하셨던데요?
그건 아는 노래여서 그래요.
박상민 노래.
네, 그 무기여 잘 있거라인데 그거는 옛날부터 계속 좋아했던 노래여서 그런 건데 잘 듣지 못하고 자신 없는 노래는 못해.
네. 못해, 저도 못해요.
아, 그래요?
모르는 노래. 네.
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많이 들어보고 많이 따라 불러보고.
근데 자신 없고 좀 모르는 노래는 그 음을 제가 맞춰가려고 따라가잖아요. 근데 좀 아는 노래는 이제 아니까 가지고 노는 거죠, 이제 MR을.
미용이 그거야.
아, 그래요?
미용 자신 없죠. 솔직히 말해서 지금.
뭐 아직 뭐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게 많죠.
왜냐면 많이 안 해봤고 그러니까 가지고 놀 수 없는 거야.
네. 맞아요.
이게 딱이거든.
끌려가는 거죠.
왜 끌려가잖아. 손님한테 끌려가고 로또에 끌려가고.
그쵸. 그쵸. 뭐 해야 되지? 이거 어떻게 들어가야 되지?
맞아. 나도 그랬거든 사실.
끌려가.
나도 처음에 미용할 때는 당연히 모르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선생님한테 끌려가지, 손님한테 끌려가지, 뭐 어떻게 할지 몰라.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을 하다 보니까 요령이 생기고 자신감이 붙고 리드하게 되고 애드립이라고 똑같아.
같네요. 아, 응용?
그러니까 음역대, 그러니까 내가 응용이죠. 그러니까 음역대도 내가 조절하고 어디 순간에는 올릴 거야.
오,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걸 조율하는 거예요. 숨을, 숨소리를.
브라보.
공감되죠. 음악이랑 이렇게 좀 비교를 해주니까.
네, 완전 공감되는데요?
네, 그러니까 지금 내가 들어보니까 노래하는 미용사 이삭이 노래할 때 늘 보면 노래를 가지고 놀거든.
<laughs>
그건 곧 잘하는 것, 많이 해본 것만 한다는 뜻이야.
네, 네.
맞죠? 그러니까 미용도 잘하는 것, 많이 해본 것만 손님한테 하면 실패할 확률도 적고 자신감 있게 할 수 있다는 얘기지.
그러네.
야!
이게 비유가 정확하게 되는데, 이게?
네! 그러니까 곧 지금 미용이 재미없다면 자신이 없는 거거든.
네.
자신이 없다는 것 많이 안 해봤다는 거야.
와,
그쵸? 많이 안 해봤으면서 왜 포기하려고 하지?
맞아요.
갑자기 성진우의 포기하지 마라는 노래가 생각나네. 포기하지 마!
그쵸?
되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방송을 혹시 듣고 있는 우리 인턴이라던가 아니면 초급 디자이너가 있다면 당연히 초급 디자이너는 손님들 머리를 자르지만 많이 잘라보지 못했기 때문에 아직 자신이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당장 뭔가를 한다고 해서 늘진 않을 거란 얘기지. 다만 많이 해보면 는다는 얘기고. 그쵸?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시간이
맞아요. 베이직도 깔려있고 해야.
그렇죠. 시간이 좀 필요하죠. 그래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는데 오늘 미용에 대한 정의가 조금 섰네.
네, 그러네요.
미용은 자신감.
예체능이 뭐 다 똑같죠, 뭐.
맞아. 예체능이 다 똑같아.
네.
그렇게 따지니까 또 20대와 30대의 교감이 자신감으로 나오네.
음,
자신감. 여러분 자신감은 자신 있다는 느낌 아니겠어요?
네. 자신감.
그쵸.
원장님은 자신감 뛰어나시죠?
저는 자신감보단 자존감.
자존감. 뭐 자존감이 더 중요한 거니까요.
저는 저를 되게 사랑하죠. 네.
나를 사랑해야 뭐 남을 사랑할 수 있. 나를 먼저 사랑해야죠.
맞아요. 그러니까 나를 먼저 존중하고 내가 먼저 높아진다라고 생각하면 내가 대하는 손님도 높여드릴 수 있고 좀 뭔가 그런 게 좀 생기는 것 같아서 저는 자존감이 좀 높은 사람이고 자존감이 높을수록 미용에 대한 자부심도 좀 생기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내가 하고 있는 미용이 최고의 직업이다 라는 생각.
음,
그러니까 이삭군도 노래하는 미용사의 이삭은 취미고 사실 보면 예, 제가 어제 댓글에도 써줬지만 이론도 그 다음에 실기도 일단 우리는 미용을 잘해야 된다.
취미. 네,
빈수레가 요란하다는 소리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방송하고 이런 거 좋아요. 잘해. 근데 결과적으로 봤을 때 우리의 업은 미용이죠. 그러니까 이 미용에서도 잘해야 우리가 하고 있는 이런 방송이 빛을 발해.
맞아요.
근데 사실 매출도 못 올리고 있고 뭐 기술도 없는 애들이 이렇게 깝친다고 생각하면 사람들은 에이 빈수레만.
그쵸.
하지마 우리 잘해. 왜? 나 안양 지역구에서 잘해. 나 유명해.
네,
<laughs> 그러니까 빈수레가 되지 않기 위해서 나는 살려고 더 노력해. 그러니까 우리 미용사, 우리 노래하는 미용사 이삭군도 꼭 명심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네, 누가 되지 않게 서포트 하겠습니다.
응, 우리 꼭 빈수레가 되지 말자.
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열심히 하는 미용사가 돼서 대한민국의 모든 미용사들이 행복할 수 있는 그날까지 우리 최선을 다해봅시다. 괜찮아요? 네.
네, 아, 오늘 감동적인 하루가 시작되네, 이제.
지금 이 순간 때문에 그래.
아,
좋아요. 오늘 여러분에게 자신감과 자존감을 높여드릴 수 있는 그런 하루 그건 여러분 스스로가 만들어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그냥 이렇게 넌지시 말씀을 전해드리는 것밖에 해드릴 수 없다는 게 좀 죄송스럽고요. 저희 방송을 들으면서 아, 오늘 나는 이 아침에 그래 지금 이 순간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이지? 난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 한 번만이라도 생각해 볼 수 있다면 저희는 그걸로 좀 충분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오늘 6월 10일 방송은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내일 6월 12일 금요일 아침에 더욱더 활기찬 목소리와 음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노래하는 미용사 화이팅 하십시오.
네, 원장님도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하십시오!
자, 마지막 노래 나갑니다.
밤이 깊었네.
좋다!
멍하며 춤을 추는 불빛들 이 밤에
크라잉넛이 부릅니다. 밤이 깊었네.
흔들리고 있네요.
벌써 새벽인데 아직도 혼자네요. 이 기분이 나쁘지는 않네요.
항상 당신 곁에 머물고 싶지만 이 밤에 취해
술에 취해
떠나고만 싶네요.
예예.
이 슬픔을 알랑가 모르겠어요.
알랑가 모르겠어요.
나의 구두여 너만은 떠나지 마오.
예예.
하나둘 피어오는 어린 시절 동화 같은 별을 보면서 오늘 밤 술에 취한 마차 타고 지친 나를 따라가야지. 밤이 깊었네.
멍하며 노래하는 불빛들
이 밤에 술에 취해
취해 흔들리고 있네요. 이 세상 누구보다 행복한 미용 이야기를 만들어갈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가지 마라 가지 마라 나를 두고 떠나지 마라. 오늘 밤 새빨간 꽃잎처럼 그대 발에 머물고 싶어. 딱 한 번만이라도 날 위해 웃어준다면 거짓말이었대도 저 별을 다 줄 텐데 아침이 밝아오면 저 별이 사라질 텐데 나는 어쩌나 차라리 떠나가주오. 하나 둘 피워오는 어린 시절 동화 같은 별을 보면서 오늘 밤 술에 취한 마차 타고 지친 달을 따러 가야지. 가지 마라 가지 마라 나를 두고 떠나지 마라. 오늘 밤 새빨간 꽃잎처럼 그대 발에 머물고 싶어.
날 안아줘. 바이바이.
바이.